자, 대칭이동한 함수 F, 뭐야? 뭐에 대해서 대칭이동했다고? 잘렸지 지금. 좋아. 저놈의 그래프를 y축에 대칭이동한 함수가 저렇게 있는데 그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죠. 그러면 내가 저놈을 y축 대칭, y축 대칭하면 뭐가 뭘로 바뀌어요? x의 부호가 바뀌죠. x 대신 마x를 집어넣은 게 y축 대칭이지. 맞아요? 그러면 요놈의 그래프는 저 식에다가 x의 위치에 그대로 마이너스 x를 아, 대입한 마이너스 이엑스에 플러스 a에 플러스 b라는 이런 식이 나올 겁니다. 맞습니까? 맞죠? 음. 요놈의 그래프가 지금 여기 있는 f라는 그래프인데 지금 내가 알 수 있는 점이 몇 개가 보이는데 일단은 요 점이에요. 얘가 마일 콤마 십이라는 좌표를 지나가고요. 그리고 또 뭐? 점근선이 지금 이지요. 맞아요? y는 이가 점근선이지. 그치요? 그러면 기본형에서 위로 이만큼을 올렸다는 게 분명하잖아. 맞죠? 어, 위로 이만큼 올렸어? 그럼 난 볼 것도 없이 일단 b값이 이라고 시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맞아요? 그치요? 어, 위로 이만큼 올린 게 분명하니까. 어. 그러면은 내가 요 점근선 활용했고 저 점만 여기다 샥 대입하면 게임은 끝나겠죠. 얘가 십 콤 x에 마일 넣고 y에 십 넣으면 십은 이에 x에 마일 넣으면 이에 플러스 a에 플러스 이라는 식이 나와서 이거 넘어가면 팔 되고요. a 값이 일이 나오겠네요. 맞습니까? 게임은 끝났습니다. 두 개 더하면 정답 삼. 넘어가.